과거 구시가지 극장이 있었던 자리인데요. 그곳에 스위스 예술가인 장 탱글리 씨가 이렇게 재미난 9개의 분수대를 만들어 놓으셨네요.
진짜 귀엽다, 얘 다리 움직이는 거.
여러분들도 스위스 바젤 다녀가시게 되면 꼭 한번 구시가지에 있는 탱글리 분수 구경하고 가세요. 저는 가끔 제 딸 사라를 만나기 위해서 바젤에 가기도 하고 또 슈퍼에 장 보러 가기도 하는데요. 한 번은 제가 소매치기를 당한 거예요. 누가 핸드폰을 훔쳐간 거죠. <laughs> 오늘은 그 소매치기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름에 바젤 오시면 이 라인강에서 수영하는 현지인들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저는 수영을 못하니까 늘 바젤 오면 이렇게 라인강을 바라만 봅니다. 혹시 수영 가능하신 분들 바젤 오시면 수영하고 싶어질 텐데 수영하실 때는 충분한 준비 운동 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현지인이 아니니까 각별히 조심조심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젤은 제가 사는 인터라켄하고는 다르게 정말 정말 큰 대도시예요. 아마 스위스에서 두 번째로 가장 큰 도시일 텐데 그래서 그런지 생각보다 소매치기가 꽤 있는 것 같았어요. 한 번은 제가 사라 만나러 왔다가 이제 슈퍼마켓 가려고 트람을 타려고 하는데 어떤 사람이 제 주머니 쪽을 스치는 거예요. 그래서 기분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보통 스위스 사람들은 이렇게 부딪히는 거, 이렇게 터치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는데 저 사람 뭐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순간 소매치기? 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런데 또 다행인 게 그때 제가 한국에서 지인의 아들이 배낭여행을 와가지고 제 딸도 같이 만날 겸 또 장도 보면 무거운 게 많으니까 같이 가자 그래서 바젤을 갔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이모, 이모 아까 핸드폰 손에 쥐고 있었는데 핸드폰 지금 어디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손에 있었던 핸드폰이 없다는 거 생각하니까 주머니에 넣었겠지 하고 주머니에 손을 딱 넣었는데 핸드폰이 진짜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저를 스쳤던 그 사람이 생각이 나가지고 쫓아갔어요. 근데 그 가죽 잠바를 입었던 남자였는데 그 남자분이 앞쪽으로 막 걸어가다가 갑자기 뒤를 싹 돌아보시는데 저랑 눈이 딱 마주친 거예요. 그 순간 저는 확신이 들었어요. 아, 저 사람이다. 저 남자가 내 핸드폰 가져갔다. 딱 이 생각을 하는데 갑자기 이 남자가 바로 앞에 있는 트람을 타버리더라고요. 저도 얼결에 탔어요. 일단 버스를 타야 그 남자를 잡을 것 같아서. 그리고 버스에서 그 남자한테 다가가서 다짜고짜 제가 그냥 얘기를 했어요. 야, 너 내 핸드폰 내놔. 그랬더니 이 남자가 정말 황당하게도 아무 말 없이 자기 앞주머니에 손을 쓱 넣더니 핸드폰을 꺼내서 저한테 주는 거예요. 딱 보니까 제 핸드폰이 맞아요. <laughs> 와, 진짜 황당해가지고 남자한테 얘기를 했죠. 너 왜 남의 물건에 손대고 훔쳐가느냐. 너는 경찰서 가야 한다고. 그랬더니 이 남자 하는 말이 재미삼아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버스에 탔던 사람들의 반응도 대도시여서 그런지 저희 동네 시골이랑 완전 다른 분위기. 아무런 관심을 보이지 않더라고요. 정말 싸늘한 그 분위기 알죠? 너랑 나랑 아무 상관도 아니고 뭐 어쩌라고 이런 표정. <laughs> 그래서 좀 제가 더 버스에서 소리 지른 제가 더 민망하는 거 있죠. 그래서 뭐 핸드폰은 돌려받았고 뭐 그 버스 안에서 경찰에 신고를 한들 뭐 어떻게 일이 해결될 것 같지도 않고 해서 이제 핸드폰 때문에 버스를 탔고 나는 지금 내려야 한다라고 문을 열어달라고 했는데 이 버스 기사조차도 제 말을 무시하고 그냥 출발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딸하고 친구 아들은 이제 바깥에 있는 상태에서 저는 엉뚱한 트람을 타고 한 코스를 더 가게 됐고, 다행히도 핸드폰을 찾았으니까 이제 딸하고 통화를 해가지고 엄마 핸드폰 찾았다 하면서 <laughs> 다음 코스에 내린다. 그래서 이제 다시 애들 만나갖고 밥 먹고 장 보고 그렇게 무사하게 바젤에서의 일정을 마쳤답니다.